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사벨 중학교 영어교사 김현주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캔바라는 앱을 가지고 학생들과 함께 환경 포스터를 만들고 그것을 통해서 에스엔에스에서 어, 캠페인 활동했던 것을 한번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이 프로젝트 수업은 다섯 단계에 걸쳐서 이루어졌습니다. 자, 먼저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구글 클래스룸에 자료를 이렇게 올려두고 항상 아이들하고 수업을 했었거든요. 어, 제가 이 수업을 하게 됐던 가장 큰 이유는요. 우리가 요즘에 SDGs 교육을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선생님들께서도 이 SDGs 교육, 즉 세계 시민 교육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실 겁니다. 이 SDGs 교육 같은 경우는요, 유엔에서 발표한 지속 가능 발전 목표 열일곱 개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 관심이 많았고 또 세계 시민 교육에 관심이 많아서 이 중에 하나의 그런 주제를 가지고 수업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선택한 게 바로 환경 수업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요, 제가 이제 그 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또 분야 중에 하나가 이제 교과와 지역사회가 연계된 수업에 관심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는 우리가 흔히 보면은 어, Community service라고 해가지고 그냥 단순하게 지역 봉사를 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우리가 service learning이라고 해서 내가 배웠던 이 학습이 바로 지역사회와 연계되는, 우리 흔히 마을 교육이라고도 하잖아요. 이런 이 교육을 제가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수업을 했냐면요. 이제 환경과 지역사회 캠페인 활동으로 연결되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요. 첫 번째 보시면 여기에 첫 번째는 아이들하고 영화 토토로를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토토로는요, 아시나요? 그게 숲의 정령입니다. 그래서 토토로를 이렇게 그 도입 단계에 보여주면 아이들이 정말로 행복해하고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자연의 소중함을 알게 됩니다. 그걸 보고 난 다음에 아이들에게 지금 보시겠습니까? 소감문을 쓰도록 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지금 보면은 여기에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쭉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모험을 떠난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뭐 자연의 이야기도 나오고요. 지금 여기 화면에 보시면 아이들이 남긴 이야기들이 쭉 나오면서 정말 아이들이 토토로를 좋아하는 걸 아실 수가 있거든요. 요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환경으로 아이들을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요. 어떤 활동을 했냐면 첫 번째 단계로 이제 아이들의 흥미를 유발하는 활동을 했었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 보시면 여기에 이제 환경에 대한 브레인스토밍을 했습니다. 얘들아, 너 지금 영화 봤지? 영화 보니까 환경 문제가 나왔잖아. 그럼 너희들 생각하는 환경이 어떤 거지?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Padlet으로 왔습니다. 자, Padlet으로 와서 이렇게 지금 아이들이 환경에 대해서 생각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아이들이 이야기를 쓰도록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요. 이제 어, 삼 교시로 올라가 볼게요. 이때 이제 본격 수업으로 들어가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요. 제가 그, 어, 내셔널 지오그래피 그 홈페이지에서 가서 거기에서 그 환경 중에서도 해양 오염에 관한 심각함을 보여주는 영상이 있습니다. 요 영상을 먼저 아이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Plastic has been found in every single bit of the ocean that people have looked. So the deepest ocean, the most remote, pristine islands, we have not found anywhere that's plastic free now.
자, 이렇게 보고 난 다음에요. 선생님께서 아까 보셨죠? 이게 서브타이틀, 자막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단어를 듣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거를 보고 난 다음에 아이들에게 글을 남기게 해서 너 어떤 내용인 것 같니? 그러면 분명히 영어를 잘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럼 이제 그런 애들이 남기고 또 애들이 보잖아요. 그렇게 내용을 보고 난 다음에 그렇다고 내용을 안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native speaker 원어민들의 영어이기 때문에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화면에 보시면 제가 이거를 이렇게 쉬운 단어로 바꾸었습니다. 제가 바꾸었거든요. 요렇게 해서 하지만 바꾸었지만 중학교 일 학년들에게는 이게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쓴 게 바로 뭐냐 하면 에이아이의 힘을 빌렸거든요. 여기 보시면 선생님 이제 어떻게 하냐면 제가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아이들에게 그 요렇게 너희가 이렇게 복사를 해라 하고 난 다음에 자, 제가 애들 설명을 해주죠. 그 다음에 얘들아 Immersive Reader라는 에이아이 기능이 있단다. 이제, 화-, 이제 이렇게 제가 지금 보시면 링크를 다 걸어놨죠. 쭉 해서 여기 애들에게 사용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봐라 얘들아, 요 상태에서 붙여넣기를 해라. 그 선생님 혹시 있잖아요. Immersive Reader 기능을 잘 모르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정말로 강력하게, 어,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이거는 외국어 학습에 정말 좋고요. 그리고 무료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정말 재미있게 스스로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Immersive Reader는 엠에스사에서 제공하는데요. 제가 링크를 걸어놨거든요. 그냥 크롬창에서 Immersive Reader라고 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영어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영어를 한번 제가 선택 한번 해볼게요. 어, 여기다가 예, 요거 선택을 하고 사용해 보기 클릭.
Plastic is found in all the ocean. Plastic is a fishing net, a plastic bottle, or a straw.
Straw. It lasts for hundreds of years.
자, 남자, 여자 에이아이 선택 가능하고
We use it for a few seconds. We throw it away.
속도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게 문법과 단어별로 이렇게 지금 색깔이 지금 달라지고 있고요. 여기 오른쪽 보시면요. 읽기 환경 설정에서 번역이 나옵니다. 지금 보세요. 요렇게 하면은 뜻이 나오는 거예요. 이걸 아이들에게 십 분 정도 시간을 줍니다. 시간을 주고 난 다음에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하게끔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 나중에 집에 가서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거죠. 이 기능이 참 좋거든요. 요렇게 해서 아이들이 이제 immersive reader 기능으로 이 어려운 내용을 이해를 합니다. 자, 네 번째 오시면요. 이제 아이들에게 포스터를 만들도록 하거든요. 이 포스터 만든 거는 바로 뭐냐면 캔바입니다. 그 캔바라는 학습 도구는 정말로 좋은 도구고요. 여기에서는 이 포스터를 만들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화면에 보이시죠? 이게 아이들이 다 만든 포스터입니다. 되게 잘 만들었죠. 이렇게 하면서 영어로 만들려고 했는데 영어가 좀 어려운 애들은 한국어로도 만들었거든요. 아마 선생님들께서 지금까지는 저도 이런 수업을 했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실 거예요. 근데 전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역사회와 연계를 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은 이거를 아이들에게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해서 해시태그를 달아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과 소통하도록 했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었기 때문에 에스엔에스를 부모님이 허락하지 않는 아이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저의 페북, 페이스북에다가 아이들의 포스트를 이렇게 다 지금 보이시죠? 업로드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해시태그를 No More Plastics라고 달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아이들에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 며칠을 기다렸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얘들아, 너희가 이 에스엔에스 캠페인 활동을 한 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결과와 영향을 보도록 하자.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여러 명이 좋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애들이 가장 놀라는 게 이거였습니다. 어? 선생님, No More Plastics라는 해시태그를 단 거 보니까 여기에 인도에 있는 인도 사람도 동참을 했네요. 그렇지. 또 애들 보면 어, 여기에 보니까 국회의원 되시는 분도 참여를 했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애들이 알 수 있는 게, 아, 선생님, 해시태그 하나를 통해서도 정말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캠페인 활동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때가 코로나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을 때 아이들이 온라인 수업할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이 선생님, 이 해시태그 하나로 전 세계 사람과 쉽게 말하는 방구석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연결을 할 수 있는 거네요. 바로 그게 글로컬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요. 이제 학생들하고 이제 제가 이 수업을 종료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선생님께 한 가지 제 그 사례를 알려드리고자 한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보시면 이 해시태그가 정말 좋습니다. 선생님 중에서 분명히 아마 애들하고 이 포스터 만들기까지는 많이 하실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해시태그를 활용해서 아이들과 전 세계 사람들과 영어의 중요성, 영어와 함께 해시태그를 했을 때 전 세계 사람들과 하나의 마인드로 같이 이런 환경 캠페인 활동에 동참하고 있다는 그러한 마음을 심어주신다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 수업은 어떠셨나요? 아마 학생들하고 포스터 활동은 많이 하셨겠지만 캠페인 활동은 아마 많이 안 해보셨을 것 같아요. 해시태그를 사용하셔서 캠페인 활동을 한번 해보시면 참 좋은 그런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